십 년 전쯤에 파워헤드에서 이십 대 천칠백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모 신문사는 헤드라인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십 대 싱글, 야근은 스포츠다. 그리고 기사에서는 계속 말하죠. 힘든 직장생활마저도 내게는 즐겁고 야근으로 이어지는 업무를 불평하기는커녕 제도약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있는 이십 대라고요. 일단 저는 야근을 좋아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사실은 이제 제 경험적인 사실이기에 팩트는 아니지만 야근을 스포츠로 생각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들은 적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저 기사를 봤을 때 전 장난인 줄 알았어요. 어쨌든 이건 제 가치관인데 저한테 있어서는 회사는 돈을 벌기 위한 곳입니다. 회사에 충성을 한다? 회사에 뼈를 묻는다? 저는 조금 사양하고 싶습니다. 요즘은 이제 회사에 뼈를 묻을 정도로 회사가 이제 녹록한 곳도 아닐 뿐더러 회사 입장에서 사람은 언제든 교체 가능한 톱니바퀴, 그리고 그 톱니바퀴의 교체 시기도 요새 빨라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 빨라지는 이제 정년퇴직 시기를 보면 그렇게 틀린 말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죠. 우리는 회사가 요구하는 근로시간 나가서 근로행위를 성실하게 또 우수하게 제공해주면 근로계약상의 의무는 그걸로 끝이 아닐까요? 근로시간 외의 근무를 수당도 주지 않는데 굳이 제공할 필요도 없고 눈치 받을 필요도 없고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조금 듭니다. 물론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몇 달 전에 읽었던 구십 년대생이 온다라는 책에서도 비슷한 의견을 제시하시는 걸 보아서 많은 젊은 세대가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사실 마냥 국내에서만 야근을 시키는 건 당연히 아니긴 해요. 뒤에서 보여드릴 연구 결과에서도 미국, 호주 그리고 유럽에서도 약 이십 퍼센트의 직장인이 야근과 교대 근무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근데 뭐 우리나라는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육십 퍼센트 되겠죠? 따지고 보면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우리는 오전 여덟 시 학교에 와서 영교시를 시작하고 이십삼 시 오십 분까지 야자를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미 말했죠. 우리는 여가를 갖기 위해 여가 없이 지낸다. 대한민국 근로시간이라던가 강도를 보면 정말 딱 맞는 말이 아닐 수 없네요. 어쨌든 사족이 길었습니다. 저는 야근이 잘못됐다, 야근은 전부 다 하면 안 된다 이런 건 절대로 아니고요. 불필요한 야근이 정말로 쓸데없다고 생각합니다. 정시 퇴근하는 것에 대해서 눈치를 주시는 분들도 정말로 시대착오적이라고 생각하고요. 회사 입장에서 이제 인건비가 부족한 건 알겠는데 일이 많으면 더 뽑아서 일을 분배를 시켜야지 두 명이서 할 일을 한 명한테 주니까 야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혹 일부 높으신 분들께서 뭐 댓글이나 메일로 네가 뭘 하냐 이렇게 반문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인에서 직장인 천사백팔십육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야근을 하는 이유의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상사가 퇴근해야 퇴근할 수 있으니까, 삼십 점 삼 퍼센트가 야근을 강요하는 분위기였었던 점은 통계로 드러난 우리 사회의 민낯이 아닐까요? 뭐 그뿐이겠습니까? 다준다 연구소에서 직장인 삼백육 명에게 설문을 했던 결과에서 직장인 칠십이 점 오 퍼센트는 주 일 회 이상 시간 외 근무를 하였고 육십이 퍼센트는 수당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특히 야근을 하는 직장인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야근은 업무 효율이 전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즉 억지로 잡혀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뭐 통계는 통계를 수집하는 기관이라던가 사람들에 따라서 결과가 여실히 달라지긴 합니다. 아, 몇몇 구독자분들께서 미괄식이 아니라 두괄식으로 말해주면 안 되냐고 요청을 해주셨는데 제 스타일상 앞쪽에 이 가벼운 이야기로 운을 띄우는 방식을 꽤 좋아합니다. 물론 두괄식이 중요한 자리에서는 두괄식으로 하겠지만 사전에 내 생각과 기초적인 이야기 뭐 이 정도는 어느 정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유튜브는 의외로 미괄식 방식이 조회수나 시청자 참여율 그리고 시청 지속시간 이런 것들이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 제 경우에는요. 그럼에도 결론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리 말씀드리면 야근은 정신병을 유발합니다. American Journal of Public Health에서 영국 엑시터 대학의 Torquati 교수를 비롯한 다섯 명의 정신 분야 또는 심리학 박사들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게재한 논문인데요. 본 논문에서는 shift work와 정신건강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합니다. 해당 논문에서는 shift work를 정규 근무 시간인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여섯 시 그 이외의 근무 시간으로 정의했는데요. 연구 결과에서 우연의 일치일 수 있는 데이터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이제 한계는 명확하지만 저자들은 shift work가 정신건강에 미친 영향을 메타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첫 연구 결과로서 의미가 있다고 평가합니다. 연구진은 이만 팔천사백삼십일 명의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교대 근무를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했죠. 물론 그들이 직접 물어본 건 아니고 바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 메타데이터를 분석한 겁니다. 여러 문헌들에서 나타난 데이터를 분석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에 대한 분석 또는 추적 연구 등의 어려움이 존재하긴 하죠. 아, 참고로 여기서 교대 근무는 야근을 포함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만 팔천사백삼십일 명이라는 숫자에서 알 수 있듯 국내에서 조사한 숫자보다 많게는 약 구십 배, 적게는 이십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통계를 바탕으로 또 메타데이터 바탕으로 한 연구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신뢰성은 있다고 판단해 주셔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기준으로 또 어떤 방법으로 데이터를 발췌했는가는 영상 밑에 더보기에 논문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험 방법이 궁금한 게 있고 또 궁금하지 않은 게 있는데 이건 후자니까요. 여하튼 이게 결과입니다. 이렇게 보면 뭘 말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으실 텐데요. 우리가 통계학을 전공한 게 아니니까요. 해당 피규어에 대해서 discussion한 부분을 보시면 저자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뒀습니다. 야근은 우울증의 위험을 삼십삼 퍼센트나 높입니다. 그리고 이 위험성은 신기하게도 여성 근로자에게서 더 크게 나타납니다. 즉 여성 근로자는 남성 근로자보다 야근할 때 우울증이 발생할 위험이 높았습니다.
여성에게서 우울증이 쉽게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연구진은 스트레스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심리적인 요인, 생물학적인 부분, 호르몬적인 부분과 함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차별 등으로 인한 역경, 이런 것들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혹시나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여성 근로자분들이 의지가 부족하다느니 아니면 남성보다 예민하다느니 이렇게 비하할 의도는 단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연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일 뿐입니다. 어쨌든 이와 같이 야근이 근로자의 정신을 붕괴시킨다는 결과가 있으며 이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약 천육백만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많은 언론 기사와 통계에서 야근은 비효율적이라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근무하시는 많은 분들도 그 비효율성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고 그 결과물들이 요즘 체감할 수준으로 다가오고 있죠. 정말로 규정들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조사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실제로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은근히 야근하라고 눈치 주고 뭐 일찍 가면 불성실한 사람으로 낙인 찍고 중견까지만 내려가도 야근 수당 안 주는 것이 허다하다고는 하니까요. 사족이지만 대학원생들도 학생이라는 이유로 야근 수당을 전혀 못 받고 있죠. 대학원생들도 전원 사 대 보험 처리해서 근로자로 취급해버리고 월급을 개인 생활이 가능할 수준으로 올려줘야 될 텐데 언제쯤 이런 문화가 개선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시대가 변하고 있고 저녁이 있는 삶을 편하게 영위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근무 시간은 줄어들었고 취업 인원도 줄어들었고 월급도 줄어서 취준생이나 가정에 있으신 분들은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죠. 물론 정해진 회사 예산이 있기 때문에 인원을 늘리고 야근을 뭐 아예 없애버리고 이런 것은 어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이겠죠. 쓸데없는 보도블록 갈아엎고 구억 육천오백만 원이나 들여서 만든 공공기관 유튜브가 구독자가 열여덟 명밖에 안 되는 이런 불필요한 돈만 차근차근 줄여서 기업의 지원을 조금 도와줘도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될 것 같은데 인공지능이 관리하지 않는 이상 세금이 불필요하게 새어나가는 일은 막기 어렵겠죠. 개인적으로는 회식도 야근으로 쳐서 야근 수당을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야근 수당이 지나치게 많이 이제 지급이 되는 부서는 부서의 관리자의 인사고과에 악영향을 줘서 야근을 최대한 줄이는 방향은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관리자들은 본인의 인사고과가 신경이 쓰여서 정시 퇴근을 권장하게 되겠죠. 아무튼 야근이 정신병을 유발한다는 한 줄이면 될 것을 이렇게 길게 풀어서 말씀드려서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게 제 스타일인지라 삽시간에 고치는 게 쉽지가 않은 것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우리가 기업의 노예에서 벗어나려면 자기 개발을 해야 하고 그 미래 개발을 위한 시간은 퇴근 이후 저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녁 속에 야근은 없겠죠. 회사는 죽을 때까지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주는 종착역이 아니라 발판이니까요. 물론 제가 뭘 하겠습니까마는 독일의 철학자 조셉 피퍼는 자신의 저서에서 말합니다. 휴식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게 해준다. 그러나 우리는 회피의 수단으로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느끼기 위해서 일부러 과로를 한다.